반격을 부탁드립니다.
보여줘, 너의 본때를.
오케이.
침착한 성격이 오늘 잘할 거야.
지금 아린이가 반지를 다 뺐어요.
아린, 보여줘.
준비가 됐다는 얘기죠.
아린?
네.
아린 도전합니다.
아린이도 질 것 같은데.
자, 아린. 바로 가요, 그냥? 뭐 얘기 없이. 자, 스타트 버튼 바로 눌렀고요.
이거 괜찮겠어?
아린 빨리 가! 아린 빨리 가!
자, 재밌어요.
얘는 그냥 신났어.
그 누구보다 즐거워하는 아린.
기분이 좋아. 아린아 잘했어, 잘했어. 2라운드, 2라운드.
아, 얘네 뭐야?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자, 80점이고요. 25초가 남은 상황입니다.
괜찮아.
자, 좋아요. 힘내, 힘내.
들어가야지,
4, 3, 2, 자, 계속 끝까지.
하나만, 하나만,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마지막! 마지막!
100점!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도 돼.